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셀퍼럴 잭키입니다. 수수료 문제는 많은 거래인들이 쉽게 수익을 못 내는 이유 중 하나일 텐데요. 이익 실현이 코앞인데 수수료 때문에 무너지는 기분, 거래량을 늘리고 싶은데 거래량이 늘어날수록 커지는 수수료 부담은 뼈아픈 현실인데요. 이런 어려움에 지친 분들을 위해 오늘은 테더맥스라는 수수료 플랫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테더맥스는 수수료 문제에 있어 최고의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수수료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테더맥스가 택한 방법은 바로 레퍼럴 페이백입니다. Referral payback이란 추천인 코드를 사용했을 때 추천인에게 지급하는 수익인 referral 수익을 이용자에게 페이백 형태로 제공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테더맥스는 referral 수익을 포기하더라도 이용자의 수수료 부담을 최소화를 위해 노력했다는 거죠. 또한 테더맥스는 기본적으로 추천인 코드에 적용된 수수료 혜택을 그대로 제공하는데요. 당연한 거 아닌가 싶으실 텐데 하시는 분들도 테더맥스는 여섯 개의 대형 거래소와 제휴하는 방법으로 앞선 페이백과 함께하면 최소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수료 할인 혜택을 드린다는 게 중요합니다. 테더맥스도 기업이니까요. 소비자를 위해 이윤을 포기한다는 건 칭찬받아야 할 일이죠. 또 테더맥스는 예상 페이백 액수를 미리 알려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네이버에 테더맥스를 검색하신 후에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들어오시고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를 누르시고 자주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신다면 시드와 레버리지 그리고 매매 빈도 등의 정보를 기입하는 창이 나타날 텐데요. 빈칸을 모두 기입하고 나면 가입 후 한 달 동안 여러분이 페이백 받으실 금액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제 가입 방법도 한번 알아봐야 할 텐데요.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에서 전체 거래소에 들어가신 후에 페이백 시작 가능한 거래소들 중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셔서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그 후에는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누르셔서 거래소 가입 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미 테더맥스 코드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가입만 완료하시면 즉시 테더맥스에서 페이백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미 거래소 지갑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런 경우에는 페이백 시작하기 대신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단 탭에 동영상, 블로그, 고객센터에 세 가지 가입 안내 방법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따라가시면 금방 가입을 끝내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할인된 수수료로 거래를 하시다가 한 번씩 수수료 환급 신청을 하시면 페이백을 모두 돌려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다음부턴 수수료 걱정 덜고 편하게 거래할 수 있겠죠? 수수료 문제에 대한 최고의 솔루션 테더맥스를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으로 수수료 걱정이 해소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와 소식들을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